자, 일월 삼일 매매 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에서야 이제 목소리가 좀 정상으로 나오네. 어제까지는 막 쇳소리 났다가 감기들 조심해요. 감기 걸리면 몇 주 가는 것 같아. 기침만 육 주 한 했다던 사람인데. 예. 자, 정홍 씨부터.
제일기획이요.
제일기획. 음. 아, 제일기획. 기대를 저버리고 그냥 줄줄줄 새고 있습니다. 예.
어제 들어갔었는데요.
예.
이만 삼천오백 원에 들어갔었고요.
이만 삼천오백 원.
예.
예.
스탑을 삼백 원에 놨었는데 아홉 시에 바로 털렸고요.
이만 삼천오백 원에 들어가서, 예. 얼마에 놨어요?
삼백 원에 놨다가 바로 털렸고요.
어, 예.
아홉 시 육 분에 삼백 원에 다시 들어갔고요.
예. 예.
아홉 시 삼십육 분에 사백 원에 일부 익절하고 스탑을 이백 원으로 올렸는데 열한 시 칠 분에 털리고 그 다음에는 안 들어갔어요.
음, 또, 또 털리고. 예. 예. 잘하셨네. 흥분해서 들어갔으면 또 계속 털릴 뻔했네. 예. 이거 이쯤에서 여기 한 이중바닥이나 이쯤에서 멈춰갖고 패턴이 나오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계속 빠져갖고, 음, 갈 곳을 모르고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또
지에스요.
GS, 음, GS,
열 시 삼십칠 분에 오만 삼백 원에 들어갔고요.
예, 오만 삼백 원,
예, 스탑을 구백오십 원에 놨는데 열 시 오십칠 분에 오만 백 원에 다 팔았고요.
음, 오만 백 원에, 예,
예. 그 다음에 열네 시 사십 분에 오만 삼백 원에 다시 들어갔고요.
음, 다시,
아, 오만 백 원에 다시 들어갔고요.
예, 오만 백 원에,
예, 열네 시 사십 분에 오만 삼백 원에 일부 익절하고 구천구백 원에다가 지금 스탑 놓고 있어요.
예, 예, 사만 구천구백 원, 예, 여기쯤에다 이제 스탑 놓고 있네.
구백 원. 예.
이거 세연이하고 성현이 왜, 왜 샀지? 저 형아가?
네. 네?
저 형아가 이거 왜 샀어? GS? 니네도 샀지?
패턴? 네.
어, 왜 샀어?
패턴 사면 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평선도 있고.
어, 여기 이평선 지지선 있고, 여기 패턴 삼.
네.
그지?
네.
음. 저기 뭐야, 세빈 씨하고 임 선생님 선배 두 명이 왔어요. <laughs> 어린 선배 두 명이. 어?
선배님들 잘하시네.
어, 숨은 고수들. <laughs> 오늘 신나게 털려갖고 막 열받아 하고 있는데. <laughs> 자, 인사해. 부산에서 온 성현입니다. 이렇게
네.
해봐.
부산에서 온 성현입니다.
또 뒤에는 서울에서 온 세연입니다.
서울에서 온 태연입니다.
어. <laughs> 자, 돈 버는 거 이제 보여드려. 알았지? 어. 또
현대모비스.
성현이 이거 해서 털렸지? 오늘은 주문 연습한 거니까, 어?
네.
어. 다 털어먹고 올라가지?
네.
열받지?
네.
그걸 참아야 돼. 알았어?
네.
어, <laughs> 열받으면 안 돼. 자,
열두 시 사십오 분에 육백, 육천오백 원에 오백 원에 예, 스탑은 사천오백 원에 놨고요.
어, 이십사만 육천오백 원에 들어가서 이십사만 사천오백 원에, 예.
예. 그 다음에 열세 시 사십 분에 구천 원에 일부 익절하고 스탑을 육천오백 원에 지금 올려놓고 있습니다.
어, 어, 육천오백 원에, 어.
예.
그러니까 저 형아처럼 저렇게 노련하게 해야 되는데 우리 미리 들어갔지?
네.
그지? 미리 들어가서 다 털리고 힘 빠지니까 어때? 쫙 올라가 버리지?
네.
그지? 한 번 더 해야 돼, 그러니까.
네.
어. 이것도 왜, 왜? 이것도 이평선 지지선하고 뭐야? 올라가면 패턴, 어, 패턴상 비슷하게 될 거야.
네.
또, 음, 또, 재현씨.
거기까지 했습니다.
현대모비스요.
어.
아홉 시 사 분에
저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이 고수야.
네.
알았지? 저 누나하고 저 형하고 잘 봐.
나는 아니야.
월요일부터.
<laughs> 나는 아니야.
어?
네.
음. 선생님한테 물어보듯이 저 두 형하고 누나한테 물어보면 대답 잘해줘.
네.
잘 물어봐. 음. 또
아홉 시 사 분에 이십사만 칠천 원.
이십사만 칠천 원 들어갔다고?
네.
어.
스탑은 이십사만 오천 원.
어, 오천 원.
아홉 시 십육 분에 이십사만 구천 원 사십 퍼센트.
음.
스탑은 이십사만 칠천 원.
음, 이렇게 올려, 여기 있던 걸 이렇게 올려놓은 거지.
열한 시,
이십사만 칠천 원에. 그지? 성현아. 어?
네.
어. 그래서,
열한 시 십이 분에 이십사만 칠천 원 스탑 털림.
어, 스탑 털려도 손해 봤어, 안 봤어, 여기서?
안 받,
안 봤지. 이익 실현하고 스탑을 본전에 올려놨으니까.
네.
어, 그 다음에,
열한 시 십삼 분에 다시 이십사만 칠천 원 매수해서
어, 이십사만 칠천 원에 매수해서 다시
이십사만 오천 원에 스탑 털리고
여기 이제 우리처럼 어떻게 했어, 지금? 털렸지? 근데 그 전에 한번 먹었잖아. 그리고 털렸지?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는지 들어보자. 또, 그 다음에
다시 이십사만 오천 원에 들어가서
이십사만 오천 원에 또 들어갔어, 여기서.
이십사만 삼천 원 스탑 놓고 열두 시 오십 분에 이십사만 칠천 원 사십 퍼센트 익절하고 스탑은 이십사만 사천오백 원에 놓고 한 시 사십 분에 이십사만 구천오백 원에 매도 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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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린 여기서 털려갖고 힘 없어갖고 막 있었잖아.
네,
근데 저 누나는 여기서 한번 먹고 여기서 털리고 여기서 많이 먹었지.
네,
그지? 우리도 그렇게 해야 돼.
네, 네,
알았어? 어, 세연이는 좀 늦게 와서 이제 그, 저기 했고. 어? 화내지 마. 화내는 거 아니야.
네.
어. 기회는 매일 있는 거야. 알았지? 어. 오늘 왜 내가 여기 못 들어갔는지만 반, 저기 반성하고 평가만 하면 돼.
그 오늘이 아니잖아요, 저거.
이거?
네.
이거 오늘이잖아.
오늘이에요?
어.
오 분봉.
오 분봉이잖아.
아,
어. 알았지?
네,
기회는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고 허구한 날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배워가면서 이제 익히는 거야.
네.
어. 또
포스코요.
포스코?
어, 어제 이십삼만 칠천 원에 들어갔던 거.
음. 음, 이십사만 칠천 원에 여기 보면 뭐 있죠?
예.
성현이?
전고점
전고점하고 여기 이평선 안 닿지만 이렇게 있고 또 이거 올라가면 뭐가 돼?
패턴상.
그렇지. 그래서 어제 저 누나가 이십사만? 응? 이십사만 얼마?
아, 이십삼만 칠천 원이요.
이십사만 칠천 원에 이제 매수를 해놨어요. 여기서. 어제.
네,
그지? 성현이도 어제 봤으면 여기서 샀겠지? 그지?
네,
어. <laughs> 자, 그래서
스탑은 이십삼만 오천 원.
어, 오천 원. 네, 스탑 넣고
오늘 이십삼만 구천 원에 사십 퍼센트 익절하고요.
어, 이익 실현하고
열 시 삼십 분에 이십사만 이천 원.
이십사만 이천 원.
이천 원.
어,
스탑은 이십삼만 구천 원에 털렸고 다시 이십삼만 구천오백 원에 들어가서
어, 어,
이십사만 칠천오백 원에 털렸네요.
어, 그래요.
그리고 이십삼만 팔천 원에 들어가서 가지고 있어요.
어, 하루에 한 세 번 했지, 지금. 어? 먹은 게 있으니까 하는 거야. 계속 깨졌으면 할 수 있겠어, 없겠어? 못하지.
네, 네,
쫄려갖고. 어, 먹은 게 있으니까 저렇게 하는 거야.
네,
어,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안 깨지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네,
어? 자, 어제 DID 배웠잖아.
네.
뭐지?
들이대,
그렇지. 안 깨져야 어떻게?
들이댈 수 있다. 들이대.
들이댈 수가 있잖아. 깨지고, 계속 두 번, 세 번 했는데 깨지고 나면 들이댈 수 있어, 없어?
아, 그럼.
왜 없어?
그 쫄리니까, 네, 네,
심리적으로 쫄리지. 그지? 그러니까 들이대려면 안 깨져야 돼.
네,
안 깨지는 게 제일 잘하는 거야.
네,
어, 그거부터 배우면 되니까 이제 저 누나 형아들 하는 거 보고 같이 배우면 돼.
네.
어, 세빈 씨도.
네.
음, 또
제일기획.
제일기획.
아홉 시 사십삼 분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
어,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
삼백오십 원. 열한 시 팔 분 이만 삼천이백 원에 팔고 나왔어요.
오, 손절도 아니고 그냥 팔고 나왔어?
네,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에스원.
에스원.
네.
이것도, 이것도 털렸는데, 우리.
네, 열한 시 이십육 분 구만 천육백 원에 샀다가
구만 천육백 원에, 예.
사, 사서 열한 시 사십 분에 구만 천육백 원에 그냥 팔고 나왔어요.
어, 구만 천육백 원에 샀다가 구만 천육백 원에 털고 나왔어?
네.
야, 점점 장족의 발전을 하네?
아,
어? 아주 잘하는데? 어, 이거는, 어디 보자. 여기에도 뭐가 하나 있어.
이종 이중바닥.
그치, 오늘 이중바닥 하나 있으니까 에스원은 내일도 한번 봅시다. 어? 혹시 여기가 변곡점이 또 될 수가 있으니까.
네.
그리고 월요일날 오면 세연이하고 누구야?
네.
다 같이 봐.
네.
음, 임 선생님도요.
네.
예. 끝.
씨제이 대한통운.
씨제이 대한통운. 음.
노래도 부르고 노란 노래.
자,
세 시 오 분.
어?
세 시 오 분에 십사만 칠천오백 원에 사서 가지고 있어요.
십사만 칠천오백 원 여기.
스탑은 십사만 육천오백 원.
어. 세연이 이거 여기 뭐 있지? 왜 여기 들어갔지?
어, 어, 어디
이거 씨제이 대한통운.
이중 아니 차트에서는 이중
어? 이중바닥 있고 백오십이 평선 있고. 이거 돌면 뭐가 되지 이렇게? 응?
아니 아 아베스시.
매수 divergence지. 그지? 세연이도 동의?
네.
성, 성현이도? 어. 세빈씨도?
네.
어, 오케이. 그래서 막판에 사서 아까 살 거 없다 그랬지 성현이. 이런 거 골라갖고 딱 막판에 사고 스탑이 짧게 이렇게 놓는 거야.
네.
알았지?
네.
그러니까 누나한테 수시로 가서 물어봐.
네.
어? 뭐 샀는지.
네.
어. 자, 끝.
네.
음, 그 다음에 희동씨.
저, 저는 오늘 GS,
GS.
네. 저는 아, 아홉 시 이 분에 오만 이백 원에 들어가서요.
음. 음. 아홉 시 이 분에 오만 이백 원.
예. 좀 신경 다른 데 쓰다가 오만 칠천 원에 이제 익절을 시도를 했는데요.
오만 칠백 원.
예, 오만 칠백 원에 익절을 시도했는데 실패하고 사만 구천구백 원에 털렸습니다.
음. 음. 음.
열한 시 이십사 분에.
음.
그리고 열한 시 삼십사 분에 다시 오만 원에 들어가고 스탑은 사만 구천팔백오십 원에 놨는데 열한 시 사십팔 분에 다시 사만 구천팔백오십 원에 털렸고요.
음. 들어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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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다시 열한 시 오십오 분경에 사만 구천팔백오십 원에 들어가서 스탑은 이제 사만 구천칠백오십 원에 놨는데 그것도 찍 털리고 이제 더 이상 안 들어갔습니다.
어, 음. 저렇게 자꾸 들이댔는데 <laughs> 세 번 계속 털리면 또 들이댈 수 있어 없어? 어? 성현이는 막 열받아. 세연이도 그렇지? 어?
네.
그러니까 안 털리게 잘해야 돼.
저도 이성을 잃었습니다.
어? 계속 털렸네. 계속 들이대다가.
<laughs> 이성을 잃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에스원.
그래도 짧게 짧게 털려서 저렇게 털렸지만 영 점 오 퍼센트 털리고 나오고 영 점 사 퍼센트 털리고 나오고 그렇게 해서 한 거야. 일 퍼센트씩 세 번 털렸으면 삼 퍼센트인데 영 점 오 퍼센트씩 세 번 털렸으면 몇 프로야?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털린 거야.
네.
그러니까 손실을 작게 작게 가져가니까 계속 저렇게 들이댈 수 있는 거야.
네.
알았어? 어. 그러니까 스탑을 이제 일 퍼센트로 놓지 말고 영 점 오 퍼센트 이렇게도 놓고 하는 거야.
네.
음. 세연이도. 음. 또
그래서 에스원 들어갔습니다.
에스원.
예.
음.
아홉 시 칠 분에 구만 이천육백 원에 들어가서요.
<laughs>
어, 스탑은 이제 구만 이천사백 원에 놨는데, 어,
어. 칠백 원에 들어가서 구만 이천사백 원이면 스탑 삼백 원 놓은 거지.
네.
그럼 몇 프로 놓은 거야?
그러면,
영 점 사 퍼센트 놓은 거야.
네.
그지? 어. 그래서 털렸지?
예, 털렸습니다. 그 다음에 안 들어갔습니다.
어. 웬일이래.
예?
<laughs>
제일,
어. 영 점 사 퍼센트 털리고 안 들어간 거야. 쏠려갖고. 어? 아까 그거 갖고 세 번 털리냐고 정신이 없지? 또
그 다음에 제일기획 들어갔습니다.
제일기획.
예.
예.
아홉 시 사십구 분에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에 들어가서요. 스탑은 삼백오십 원에 예, 들어가서 스탑은 이만 삼천이백오십, 이백 원에 놓은 것 같습니다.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에, 예, 이백 원에
예, 이백 원에 나서 열한 시 팔 분에 매도 털렸습니다.
계속 털렸네.
네, 그리고 안 들어갔습니다.
<laughs> 어, 야, 미국장은, 어?
예.
건국 이래로 스-, 여-, 역사상 최고가 치고 있는데 우리나라 장 봐, 이거. 나중에 미국 주식하고 우리나라 주식하고 비교해보면 답이, 다, 답이 없어, 답이. 자, 또
그 다음에 이제 엘지 유 플러스 들어갔습니다.
이거 저기 누가 골랐지? 어? 성현이도 고르지 않았어?
네.
음. 이건 뭐지? 돌면?
돌면 올라. 그 패턴.
음, 패턴 삼의 이평선 지선이지, 그지?
네.
어, 또 그래서
음, 이게 이제 두 시 사 분에 만 삼천팔백 원에 들어가서요.
예. 예.
어, 스탑을 좀, 음, 만, 만 삼천육백오십 원에 놓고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음. 계속 가지고 있어.
예.
봐봐, 이것도 막판에 엘지유 프로 지금 갖고 있어?
저요 털렸어요.
털렸어?
네.
오전에 사갖고 여기서 사서 털렸어?
네, 그쯤에서 털렸, 네.
성현이도? 어.
일찍 사가지고.
봐, 오, 오후에 여기서 들어갔으면 괜찮았지.
네.
그러니까 막판이라고 웹툰 보고 있으면 안 돼.
네.
어? 끝까지 째려보고 있다가 어떻게? 이런 거 낚아채갖고 스탑 짧게 놓고, 어? 가져가 봐야지. 그러니까 이제 핸드폰 압수할 거야, 둘 다. 알았어?
네.
어, 돈 벌어야지.
네.
어? 핸드폰 보고 있으면 돈 못 벌어.
네.
알았지? 어. 또
그 다음에 엘지 들어갔는데요.
엘지
예. 근데 차트가 비슷합니다.
그것도 비슷해요? 어, 비슷하네. 어.
그,
이게 그거랑 똑같네. 저기 뭐지? 지에스랑 비슷하네.
아, 예.
엘지하고 지에스하고 형제니까.
아,
음.
어,
지에스하고 거의 비슷하지. 봐봐.
언제 오지?
네.
거의 비슷하지.
네, 너무 비슷해요.
어.
아,
음.
아.
구씨 허씨.
그럼 이게 테마주입니까?
어? 어? 아니야. 테마주하고 상관없어.
아,
음. 재벌 기업이라고.
아.
음.
이게
해가지고 본지도 모르겠어.
음.
엘지가 이제 칠만 천,
오늘 시그널 나오긴 했어. 육십 분에서. 어.
예, 칠만 천삼백 원에 들어갔는데요.
칠만 천.
삼백 원에 들어갔는데 몇 시에 들어갔는지 제가, 아, 세 시 이십 분에 들어갔, 아닌데?
어.
칠만 천삼백 원에 들어가서요.
어.
어, 스탑은 칠만 구백 원에 놓고요.
어.
어, 그 다음에 세 시 이십 분에 칠만 천팔백 원에 그냥 다, 다 정리하고 나왔습니다.
칠만 천삼백 원에서 칠만 천팔백 원에 나왔다고?
예.
어.
월요일에
야, 그래도 한번 땡겼네.
예.
어? 막판에.
예.
봐, 끝까지 하니까 한번 먹잖아. 그지? 어? 어. 그래서 장중에는 계속 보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다음,
어? 어. 또.
그다음에 G, 씨제이 대한통운 들어갔습니다.
어.
세 시 오 분경에 십사만 칠천오백 원에 들어가서 스탑은 십사만 육천오백 원에 가지고 있고 이것도 매도를 시도했으나 <laughs> 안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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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저가 한 틱 밑에다가. 어. 어. 다 저 누나한테 다 물어봐갖고 지금 산 거야. 그러니까 니네 둘도 저 누나한테 자꾸 물어봐.
맞아요.
네.
알았어? 어. 그럼 종목이 줄줄줄 나올 거야. 알았어?
네.
그래서 성현이는 뭐 샀어 오늘?
저요, 그, 엘지유 플러스
어. 어.
그것도 했었고,
엘지유 플러스 얼마에 샀어?
기억 안 나요.
어, 기억하기 싫은 거 아니야?
아닌데.
이게 털렸어도 일 퍼센트 이내에 털렸느냐? 그게 중요한 거야.
그거를
이제 내일부터는, 오늘은 연습한 거니까, 어, 월요일부터는 이제 저 노트 갖고 와갖고 다 해.
이틱으로 해놨을 거예요.
세연이도 노트로 저기 누나하고 형들이 이렇게 다 적었잖아.
네.
그지? 얼마에 몇 시에 사고 이런 걸 다 적어서 이제 끝에 이렇게 같이 복기를 하는 거야.
네.
음. 또 엘지 플러스하고 뭐 샀어?
지에스도 샀고, 네.
지에스도 샀고, 어. 이거는 지금 좀 벌었어? 한번 털리고?
그거는, 그거, 그 하나 벌었었는데, 그게 지에스인지 에스원인지 기억이 안 나요.
어, 여기 있네. 현대모비스, 에스원 샀고, 강원랜드 아직 가지고 있네. 지에스도 샀고, 어? 강원랜드하고 지에스는 벌고 있네.
네.
어? 음, 강원랜드 볼까? 강원랜드는 왜 샀지?
강원랜드는 그때 이중바닥 살짝 안 되는데,
아, 이중바닥 살짝 안 됐는데 육십 분에서 여기서 시그널 나오는 거 보고 했구나.
네.
야, 여기서 샀으면 이렇게 올라갔을 때 좀 털어야 되는데 안 털었지? 어?
네.
어? 좀 털어 먹어야 되는데.
네.
음. 그거 봐. 이 땅, 딴짓하고 있으면 올라갔을 때 못 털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계속 빠져.
네.
어? 이익 실현도 해야 되는데.
그때, 그때 점심 먹고 있었을 때였나? 그때 한번 올라왔었고,
어, 어. 음.
네.
점심 먹을 때도 봐야 돼. 왜 여기서 김밥 먹고 있는지 알겠지?
네.
어. 자기 거는 보란 말이야.
네.
<laughs> 다른 사람들도 다 김밥 먹으면서 잠깐 잠깐 가면서 가격 보고 있단 말이야.
네.
몰랐지, 그거.
네.
어. <laughs> 또 강원랜드하고 또 세연이는 뭐 샀지?
저 지에스랑 I 아이지원이 뭐였지?
응?
그거 아, 와이지.
아이, 와이지원. 와이지원. 음. 요것도 이평선 지지에 정확히 보면 이평선 지지에 요런 조그맣게 이제 그게 있긴 있어요. 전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면 패턴 삼.
못 자. 네.
그래서 육십 분짜리에서는 내일 오전 되면 시그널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리 얼마에 샀어? 칠천삼백오십 원에 샀어? 음. 자, 요렇게도 있으니까 됐고, 임 선생님.
예, 롯데푸드요.
롯데푸드.
뭐 시초가에 사십만 육천 원에 들어가서 음, 스탑은 사십만, 예, 사십만 삼천 원에 넣고요.
사십만 육천 원. 예.
십삼 시 사십오 분에 어, 사십일만 천 원에 오십 퍼센트 익절하고요.
예. 예.
어, 스탑은 시초가 사십만 육천 원에 스탑 걸려놓고 보유 중입니다.
예. 이렇게만 하셨나요?
아니, 저 에스원이요.
또 에스원
구만 이천구백 원에 들어갔다가 스탑에 털리고 구만 이천구백 원 들어갔다가 스탑에 털리고요.
구만 이천. 예. 스탑이 얼마에 나는데요?
구만 이, 어, 글쎄 이게 그, 예, 예, 예.
스탑가 적어 놓으세요. 노트 다 하고.
그리고 두 시 사십 분에 재매수했어요.
예. 얼마에?
구만 천육백 원에 그 스탑은 구만 천 원에 놓고 오 분봉에도 전저점 구만 천 원 놓고 지금 저 보유 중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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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매매 복귀 하는 거야. 월요일부터 다 적어놔야 돼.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